안녕하세요, 어머님.
저희 왔습니다.
어머, 니네가 웬일이야 또?
요즘 유행하는 음식을 할머니랑 할아버지한테 한번 대접을 해드릴까 합니다.
니네 아직 멀었어?
담고 있습니다.
야, 승환아, 너 저녁 안 먹었다며?
네네. 네.
잘 됐네. 너 이거 먹어.
아빠. 아빠 왜 거기서 자두를 드세요? 왜?
잘 찍고 있는 거 맞습니까? 좀 약간 어두운 것 같은데 지금 저녁이어가지고. 아, 조명을 준비했어야지.
야, 지금 야, 우리가 뭐가 있냐? 지금 살림나무 끝났는데 지금 없어 지금.
이거라도 써. 내가 핸드폰 해줄게.
야, 이거 진짜.
이거 핸드폰 <laughs> 이거라도.
<laughs>
어때? 잘 보이나요 지금?
너무 잘 나와 지금.
잘 나와요? 네, 오늘은 다시 김포집에 왔는데 온 이유가 먹방을 제가 요즘 많이 보거든요?
자체 지금.
근데 저는 짜파게티가 그렇게 요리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유튜버들이 막 계란 노른자? 그거를 넣어서 먹더라고요. 제가 그걸 따라 먹어봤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세상에. 근데 그거를 할머니랑 할아버지는 과연 맛있어 할지 맛없어 할지 그걸 한번 보고 싶거든요?
아, 그래?
한번 네, 가보시죠. 자, 비장의 무기.
야, 이거 팔 너무 아프다, 수빈아. 이거 쓰고 가자, 이거. 너무.
<laughs> 가보시죠.
<laughs>
저희가 이렇게 제작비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머리 했는데 어떻게 어떠냐, 수빈아?
아주 제가 오는 거 지금 할머니랑 할아버지는 모르고 있거든요. 반응 뜨뜨미지근하면 어떡하지?
기습 기습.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저희 왔습니다.
<laughs>
어머, 니네가 웬일이야 또?
너는 지금 저거 뭐 그 금수강산 저거 홍보 좀 하라니까 뭐하러 집에 자꾸니?
아니,
어머, 왜 소리 지르고 그래? 좋게 얘기하니까.
금수강산 홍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오늘은 그 수빈이가 뭐 이렇게 또 준비한 게 있대요.
뭘 준비해?
요즘 유행하는 음식을 할머니랑 할아버지한테 한번 대접을 해드릴까 합니다.
와, 웬일이야. 나 이렇게 40평생 살면서 수빈이한테 요리를 한 번도 얻어먹지 못했는데 오늘은 또 무슨 또 요리를 해준다 그래?
이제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니까 요즘 트렌드에 따라가야 되잖아요.
어. 그렇지.
젊은이들을 따라가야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볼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한번 젊은이들이 먹는 음식을 할머니랑 할아버지께 한번 해드리면 어떨까.
아, 그래요? 네. 와, 나 젊은 애들이 다 요리를 잘해. 맛있게. 색다른 거, 새로운 거.
야, 이봐라, 이 사람아.
응?
나이 먹은 사람도 요리 잘해. 이 사람아, 그게 젊은 사람만.
아이고 참나. 그만들 하시고 저기 오늘 수빈이가 맛있는 거 해준다니까 아빠하고 엄마도 이렇게 기대하고 계세요. 알죠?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죠? 이거.
맛있겠죠?
응?
이거랑 계란, 날계란입니다.
두 개. 네.
왜냐면 두 개니까.
야, 수빈아, 너 이거 많이 해먹었어?
당연하지.
삼촌한테 좀 가르쳐주지 좀 그런 거 좀.
아니, 그거는 혼자 유튜브 보고 찾아보면 되잖아.
삼촌 유튜브 잘 안 봐.
점점 슬슬 물을 끓고 있죠? 정수기에 그 뜨거운 물을 받아가지고 아마 더 빨리 끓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야, 어떻게 그런 걸 또 잘 알았어. 정수기 물이 좋은지. 와, 대단하다. 야, 수빈이가 할머니 닮아서 그런 건 머리가 잘 들어가네.
정수기 물이 뜨거운 물이 나오잖아요.
그 정수기 물이 좋거든요.
아니, 뜨거운 물이 나오면 빨리 끓잖아요.
와, 그래, 그럼요.
뜨거우니까.
모든 게 다 전략되지요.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물 끓고 있어요.
아, 아유.
빨리 뭐 하시는
와.
빨리 빨리 빨리.
거예요? 아, 입니다.
야, 이거 수빈아, 삼촌 이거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먹었거든.
나도.
근데 농심에서 진짜 광고 들어왔으면 좋겠다. 우리 지금 열악한데 되게 진짜 보다.
저희 조명도 사고 싶고요. 저희 카메라도 좀 사고 싶네요.
아, 지금 농심이라고 그랬어?
이제 물을 빼주셔야 되거든요. 잘 빼주셔야 돼요. 너무 빼면 안 돼요. 웬일로 이렇게 셔츠 차림을 하고 오셨어요? 머리하고 오시느라 그러셨나요?
네, 오늘 좀 꾸며봤어요. <laughs>
아, 짜라란. <laughs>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네, 가시죠.
가시죠.
요게 있어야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할머니는
그런 건 또 안 잊어버렸네. 대단하다.
조용히 좀 해주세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넣고요. 어때요? 비주얼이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윤기가 쫙 나죠?
와,
자, 요 예쁜 손잡이가 달린 귀여운 그릇에 집 귀엽죠?
컵 그릇.
수빈 아직 멀었어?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됐는데요. 여기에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요거 있잖아요. 자, 요거는 이제 흰자랑 노른자랑 빼내야 되는데 더러워지니까 싱크대로 가서 분리를 해보죠. 손 깨끗이 씻었습니다. 요리할 때는 청결이 우선이죠. 노른자를 네, 이렇게 턱 올려줍니다.
아, 노른자 올리는 거야, 수빈아? 이게 비법이구나.
네, 가운데 해야 예쁜데 가운데 하기가 쉽지 않아요.
가운데 여기 파면 되지.
귀찮아요.
짜잔.
예쁘죠?
수빈표 짜장라면 박수 한번 주세요.
짝짝짝짝. 자, 이제 요리가 다 완성이 됐고요. 할머니랑 할아버지를 한번 소환을 해보겠습니다. 오세요.
다 됐어요?
잡수세요.
다 됐어?
네.
와, 얼마나 맛있겠나.
잡수시면 됩니다.
아유, 아유, 빨리 이리.
자, 여기서 <laughs> 제 비법은 계란 노른자를 넣는 건데요. 계란 노른자를 이제 터트려가지고 섞어서 드시면 돼요.
근데 나는 이거 날거는 못 먹어.
네. 아, 드셔보세요. 비린 맛이 안 나요.
빨리 드세요, 빨리, 빨리 드세요.
계란 노른자 터트리세요.
아, 왜 빨리 맛있게 먹으라니까.
노른자 터트려주세요.
옥자씨, 나 좀 비워주면 안 될까?
왜? 손이 없어, 뭐가 없어.
비벼 달라니까.
맨날 해줘 버릴 테니까 습관이 됐어. 그냥 수빈아.
저희 이렇게 싸우는 거 아니고요.
네, 원래 저희 집은 대화가 이래요.
<laughs>
아니, 라면 이걸 못 비벼서 할머니한테 비벼달라는데, 수빈아, 너 어떻게 이해가 간가?
일단 이해는 안 가는데 저희 집은 제 친구들이 와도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있으면 목소리가 크다고 싸우는 줄 알거든요.
손이 없으면 할머니가 해주지만, 손이 있는데.
싸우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면 할아버지가 맨날 말을 안 되는 소리를 하잖아. 그래서 할머니가 개코라고 그래, 할아버지한테. 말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그거 왜 라면은 이거 손이 없어. 이걸 왜 못 비벼? 어린 애들도 다 비비잖아. 근데 이거를 비벼 달래니까 할머니가 왜 이런 말 하겠냐 한번 생각해봐.
안 비벼지네. 옥자씨, 맛있어요?
응?
먼저 먹으라니까 맛있게.
먹어봐요.
아까 저녁을 많이 먹었더니.
여보.
그리고 이걸 많이 먹으면 살찌잖아요.
여보.
살찌면 허리가 아파서 안 돼, 할머니.
여보, 옥자씨.
왜?
저거 손녀가 저거 처음으로 이렇게 정성스럽게 해줬는데 설마 먹어야지. 참, 왜 그렇게 또 저거. 그럼 다시 안 해줘, 다음부터는.
야, 승환아, 너 저녁 안 먹었다며?
네네. 네.
잘 됐네. 너 이거 먹어. 앉아. 이제 앉아 먹어.
아, 맛은 있네.
응, 맛은 있다니까.
응, 맛은 있어.
수빈아, 맛있었어.
<laughs> 네.
왜 두 분 다 들어가셨어요?
응? 맛있어서. 응.
아빠. 아빠 왜 거기서 자두를 드세요? 왜?
응?
<laughs> 맛이 별로였어요?
아, 엄마 좀 가을 좀 더 주지도 않고 딱 저거 자기 먹는다고 숨겨놨더라고. 아.
야, 짜파테키가 짜파테키지. 뭐 별거 있냐? 그럼 짜파테키 하나 끓여준다고 끓여놓은 거 보면 참나.
엄마, 짜파테키가 아니고 짜파게티.
네. 짜파 캐티. <laughs> 짜파게티나 짜파게티나.
야, 수빈아, 할머니 할아버지 음식 별론가 봐.
응? 맛있어, 먹어봐.
알았어.
진짜야. 맛있는데. 맛있잖아.
맛있는데?
날계란 안 넣으면은 이제 뻑뻑해서 못 먹겠더라고요.
안 그러거든요. 참기름을 왜 넣을까요? 떡볶이는 참기름 넣고요, 오이 넣고요, 고춧가루 넣으면요 부드러워서 식감도 있잖아요. 오이 이렇게 씹는 맛. 그럼 더 맛있거든요.
무슨 말을 못 하겠어요. 제가 이래서 무서워서 주방을 못 가요.
저희 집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귀가 밝으세요.
가르쳐 주는 거예요, 수빈이.
무서워요, 무서워. 짠.
백 여사님이 비법을 말씀드렸어요. 맨 마지막에 참기름 한두 방울 떨어뜨리고 기호에 맞춰서 조금 느끼할 수 있으니까 고춧가루를 뿌려서 먹으면 맛있다. 어떻게 생각해요?
오이 채 썰어 넣고요.
정말 귀가 너무 밝아요. <laughs>